오케이.
자, 제가 오늘 출렁다리에 왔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 아, 우리 오남 전도에 출렁다리에 왔어요. 여러분에게 출렁다리의 아름다움을 음악과 함께 춤으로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지금 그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어, 댄스곡을, 댄스곡을, 댄스곡을 해보겠습니다. 자, 크리스찬 댄스곡. 오. 야, 이게 뭐야? 굉장히 훌리해! 뚝딱이! 어떻게 웃어? 오. 우와! 오. 얼마나 훌리해, 댄스가! 자, 박수! 자, 주인을. 자, 우리 예배 끝나고 온 거예요. 자, 예배 끝나고 온 거야, 우리.
지나갈게요. 예, 예. 아, 편하게 가세요. 편하게 가세요.
좋아, 근데 훌리해! 훌리해! 여기. 어, 좋아. 어. 야, 박수! 아이고! 우리 집다예요. 감사합니다.